CTI 인덱스라고 하는데 요거는 한번 미국형님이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미리 들었는데 너무 재밌습니다.
예.
와우, 한번 보시죠.
그러니까 주식시장은 사이클이 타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단지 우상향할 뿐입니다. 장기적으로 뭐 십 년을 보고 나면 우상향하지만 그 십 년이 되기까지 며칠 동안에 또는 몇 달 동안에 또는 어, 몇 주 동안에는 사이클을 타거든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래서 지금은 주식 가격이 이렇게 인덱스나 이런 것들이 떨어졌지만 몇 주가 지나면은 bullish 할 것이다. 더 많이 올라갈 것이다 라고 하는 거는 그 사이클을 보고 어, 그렇게 판단하고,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제가 가르쳐 드린 게 이치모쿠 클라우드라고 얘기한 게 있습니다.
음,
moving average도 있을 거고 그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어떤 사이클을 타고 있는가. A부터 E까지 있습니다. 짧게 끊어서 사이클을 가는 게 있고 길게 가는 사이클이 있어요. A, B, C, D, E로 분류가 됩니다. 저희는 십칠, 플러스 십칠부터 마이너스 십칠까지 줍니다. 플러스가 되면은 bullish market이고 마이너스가 되면은 bearish market이에요. 지금 아래 도표에서는 CTI 지수가 마이너스, 짧게는 마이너스 구, 길게는 마이너스 십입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십칠까지 떨어지는, 십칠은 굉장히 worst case scenario거든요. 십칠은 아니라도 십이 넘으면 아주 아주 많이 내려간 거죠. 내려갈 것이라고 보는 거죠. bearish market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 이제 매주가 지날수록 또 색깔이 좀 바뀔 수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어저께 본 겁니다. 그래서 bearish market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음,
지금 사이클로서는 그렇게 팔십 퍼센트의 확률로 어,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지금까지 팔십 퍼센트 정도가 맞았기 때문에.
음.
네.
그렇죠. 이, 이 자료가 그 티디에서 나오는 자료죠.
자료입니다. 예, 저희 회사에 나오는 자료죠.
예. 예, 이거는 어디서도 지금 볼 수 없는 자료예요. 그래서 어, 왜냐면 이게 또 비싼 돈 주고 산 <laughs> 건데 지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 어, 더밀크 티비, 우리 더 미국형님 시청자분들한테 제공하는 거죠, 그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 가치를 잘 아실 거예요. 근데 저거를 모르시는 분도 있어요.
예,
근데 어, 너무나 많이 쉽게 제가 말씀을 하고 막 퍼주다 보니까, 퍼드리다 보니까 가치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이런 자료는 음, 좀 보시, 잘 보실 수가 없습니다.
예, 어디서
근데 예, bearish market이 팔십 퍼센트의 확률로 있다.
몇 주에서 몇 달 사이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그렇습니다. 여기 네. 이제 그 제가 약간 해석을 하면은 지금 이번 주까지, 이번 주 다음 주까지는 bullish한 마켓이 계속 되다가 지금 뭐, 어, 삼 주, 사 주, 칠 주까지 bearish 좀 장이 좀 안 좋을 가능성이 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름은 조금 안 좋, 좀 약간 좀 횡보하거나 좀 어려운 장이 좀 예상이 되는 거예요.
네. 네. 예, 에, 그렇다 뭐 어렵다고 해서 bearish market이라고 해서 뭐 이게 폭락장이나 이, 이걸 뜻하는 건 아니지만 올라가는 속도라든지 어떤 인덱스나 어떤 어, 주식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건 아니죠. 예. 음.
저거는 이제 전체적인 주식 시장을 보고 얘기한 거기 때문에 백 퍼센트 떨어지는 시장은 거의 없죠.
음, 그렇죠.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인덱스이기 때문에 내 주식하고는 상관없을 수도 있어요.
네.
내 포트폴리오는 여러분들이 이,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내 포트폴리오가 굉장히 건전하면은 계속 또 올라갈 수가 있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포트폴리오가 중요한 거고.
예.
예, 그렇습니다. 여기 또 있습니다. 이것도, 아, 이것도 이제 미국 형님이 나온 자료인데 한번, 예, 한번 보시죠.
예. 이제 티디에서 나오는 경제 관련, 어, 일종의 예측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거는 여러분들은 뭐 크게 관심을 두, 두실 필요는 없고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에 십 년 국채가 올라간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도 이제 아까 저희가, 어, 강조를 한 거 다시 한번 좀 컨펌한 자료에 뭐냐면 미국 형님이 빨간색으로 한 게 뭐냐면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여기 십 년 딱 보세요.
예.
여기, 여기 보시면은 십 년 여기 보이시죠? 십 년에, 어, 일 점, 일 점 구공으로, 어, 국채 금리가 지금 올라가는 거를 일 큐, 이 큐에 비해서 삼 큐는 올라가고 사 큐부터 내년까지는 계속 이 퍼센트대로 쭉 유지되는 이런 그림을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십 년물이 그죠?
예, 저게 정상적으로 가는 겁니다.
예.
예, 저게, 어, 저렇게 돼야지 정상적으로 가는 거거든요. 미국 경제가.
예.
예, 그러니까 불안한 심리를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아, 저렇게 되는 것이 미국 경제가 정상적으로 가는 것이다. 근데 정상적으로 갈 때 correction이 있다라는 이 얘기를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음.
예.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그러니까 이, 이런 것들이, 어, 미국 경제가 지금 정상화로 조금 조금씩 가고 있다. 그 다음에 이큐 같은 경우는 뭐, 어, 지디피 성장률이 전 분기 대비 십 퍼센트 성장한다라는 얘기가, 어, 까지 십 퍼센트까지 성장한다라는 얘기가 나올 수 나온 얘기, 어, 그럴 정도로 미국 경제가 지금 회복이 지금 계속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예. 그 좋은 시그널이죠.
좋은 시그널이죠.
결국은 장기적으로 보면 저렇게 돼야 되고 저렇게 될 때만이 미-, 어, 미국 주식 투자도 장기적으로 굉장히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 근데 안정적으로 가기 위해서는 뭔가의 희생이 따로 있는데 그 희생은 지금까지, 어, 빚을 받던, 그다음 과하게 빚을 받던 그런 것들이 조정장에 있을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